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팔 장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오니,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 장, 찬송가 삼백팔 장입니다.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욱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같이 못난 인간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견주리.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 마지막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주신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전하는 어떤 감사와 권면입니다. 감사와 권면. 오늘 본문을 보면 성삼위 하나님이 언급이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것을 신앙 용어로 삼위일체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삼위일체 신앙을 우리가 쉽게 설명하기도 어렵고요, 이해하는 건 더더군다나 어렵습니다. 어, 셋이 하나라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냥 개념으로 그냥 머릿속에 넣어둘 뿐이지 이것을 신앙 안에서 바르게 이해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늘 이제 하나됨보다는 이 세 삼위의 역할, 성부 하나님의 역할이 무엇일지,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과 성령 하나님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부 하나님은 어떤 역할을 우리 안에서 행하시죠? 오늘 본문을 보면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사 자녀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모든 역사, 하나님의 시간 속에 그 시간이라는 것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 그 모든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역사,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자녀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창세 전부터 택하여서 자녀 삼아 주셨다라는 사실이죠. 자, 그러면 성부 하나님은 어떤 역할들을 하셨습니까? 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지 못한 채 그저 세상 가운데 죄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속량하여 주셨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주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역할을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했고 예수를 주라 시인하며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렇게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그러면 이후는 어떻게 될까요? 이후에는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합당한 삶, 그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뭐가 뭐를 잘해서 그 뜻을 헤아리며 그 뜻에 순종하며 거룩하고 경건하고 순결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일지 모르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로 그 생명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을 닮아가는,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것들을 이렇게 좀 우리가 삼위 하나님의 역할들을 좀 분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다고 뭐 그 성부 하나님의 역할에 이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이 전혀 개입하지 않으시느냐, 그런 것은 아닙니다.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 자, 그러면 삼위의 하나님은 분명 이렇게 각각 다른 역할들을 가지고 계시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이 모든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 안에서 하나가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할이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이 우리 안에서, 성령의 역할이 우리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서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부르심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아 성령의 도우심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세 분의 역할이 어느 것 하나 부족하면, 우리 안에서 부족하다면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없겠지요. 하나님께서 이미 택하여서 우리를 자녀 삼으시지 않았다면, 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하지 않았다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뭐 예수 믿는 자녀가 되었다 할지라도 우리의 이후의 삶을 성령의 동행 속에서 거룩하고 경건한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지 못하게 하였다라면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 그러므로 우리 안에서 하나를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 의해서 음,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고요. 뭐 복음을 들었든지 전도되었든지 뭐 어떻게 되었든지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고, 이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이제 믿음 안에서 믿음 생활이 시작되었지요. 그 모든 과정들을 보면 우리의 어떤 의지, 즉 우리가 예수를 믿었고 우리가 신앙생활하였으므로 구원을 누리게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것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성령의 함께하심, 역사하심 속에 이루어지는 일, 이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고 주님을 따르는 신앙 생활을 시작했고 우리의 의지를 강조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우리 자신의 어떤 선택과 결정과 의지와 이 모든 것들을 강조하다 보면 그 신앙이 인본주의적인 신앙으로 바뀌게 됩니다. 내가 중심이 되어지는 신앙, 사람 중심 되어지는 신앙이죠. 우리는 우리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로 이기게 하시고, 이처럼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어, 여러분, 음, 여러분 앞서 이제 삼위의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우리가 자녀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그 놀라우신 은혜, 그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아무리 구원받고자 믿겠다 하고 열심히 뭔가를 해도요, 우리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얘기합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믿겠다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택하시고 자녀 삼으셔서 이렇게 하실 때에 비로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라 고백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 하나님의 은혜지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믿어서요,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해서요, 우리가 구원 얻은 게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되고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시작이 그 은혜다라는 거죠. 우리의 의지로 예수를 주라 고백하지만 그 믿음조차도 은혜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는 그러한 귀한 존재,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귀한 존재로 여기시는지 우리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옆에 있는 지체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귀중한 존재인지를 우리가 인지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나보다 못나고 부족하고 능력도 없고 그래서 무시해야 돼, 아니에요. 하나님은 나보다 이 사람을 더 귀하게 여길지 모릅니다. 그래서 한 영혼을 죽이면, 한 영혼을 하면은 연자맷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그냥 풍덩 빠지는 것 아닙니까? 그만큼 하나님이 한 영혼 영혼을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더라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우리는 이제 주님이 오시는 그날 어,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 믿음으로 살다가 주님이 오시는 그날 이제 주님과 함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의 몸은 그냥 이 육신의 몸, 썩어 없어질 이 육신의 몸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합니다. 아, 그래서 영광스러움으로 변화되어서 주님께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영광을 누리듯 우리 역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장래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게 될 그 놀라운 영광, 이 놀라운 영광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여러분, 우리가 주님 오실 그때 하나님 앞에서 누릴 그 영광을 생각해 보십시오. 놀랍지 않습니까? 상상이 되십니까? 그 하나님의 그 영광 앞에서 우리가 영광을 받게 될 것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고 있지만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산다고 겪게 되는 고난이나 어려움이나 아픔들, 여러분, 지금 그 잠깐의 고난이 그때에 우리가 누리게 될 그 영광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의 고난 가운데 힘겨워할지라도 우리가 장래의 영광을 기억하십시다. 바라보십시다 하면서 믿음으로 견뎌내기를 성도들에게 막 권면하고 힘 격려하는 것입니다.
본문 십오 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어, 잘못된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잘못된 재림 신앙에 미혹되어서 어, 멸망의 길을 가지 않기 위해서라도 사도 바울이 이전에 이야기했던 복음과 교훈들, 또 이후에 전하는 데살로니가 후서를 통해서 보내는 이 서신들을 통하여서 어, 멸망에 이르지 않도록 바른 교훈 안에 있도록 그렇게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그렇잖아요. 열심히 예수 안 믿고 살다가 어, 복음 듣고 예수 믿기로 결정하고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는데 이 잘못된 거짓 교사들, 또 우리 거짓 교훈들, 이러한 것들 때문에 잘못 빠져가지고 어둠의 권세에 종노릇하는 삶을 삶으로 결국 영원한 멸망에 이른다라면 이것처럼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 바르게 그 우상 섬기다가 복음 듣고 신앙 안에 돌아와서 하나님이 열심히 잘 섬기는데 섬기다가 이 거짓된 잘못된 교훈에 빠져가지고 결국 영원한 멸망에 이르면 이 영혼 어떻게 합니까? 불쌍해서. 그러한 의미에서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뿐 아니라 편지를 통해서 전하는 여러 교훈들을 잘 간직하십시오 이야기합니다. 또한 그것들을 잘 지켜나가십시오. 그래서 굳건하게 서라 이야기합니다. 굳건하게. 한마디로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마라. 나무가 바람이 불면 흔들리게 되죠. 거센 바람, 뭐 태풍이라도 몰아칠 때면 막 휘청휘청 거립니다. 그런데 그런 바람과 태풍 속에서도 든든하게 서 있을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땅속 깊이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릴 때야만이 그 나무가 바람에 쓰러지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요, 만약에 바람이 잘 불지가 않아요. 이 동네는 바람이 잘 불지가 않아요. 태풍도 오지 않아요. 그럼 그 나무가 스스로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리려고 하겠습니까? 아니요. 환경이 뿌리를 내리게 합니다. 상황이 우리로 하여금 믿음에 서게 합니다. 고난이 예수를 붙잡게 합니다. 어려움이 기도하게 하는 것처럼 삶이 형통해 봐요. 기도할 것 같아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뭐 기도할 내용이 없어요. 다 잘 되니까. 그런데 고난이 있어 봐요. 아픔이 있어 봐요. 매달리게 됩니다. 울부짖게 되어 있습니다. 그와 같이 나무도 나무도 비바람 속에 더 깊이 뿌리를 내리려고 애쓰듯이 우리의 신앙 역시 삶의 고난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더 하나님 안에, 믿음 안에, 신앙 안에 견고하게 서기 위해서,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더 힘써 주님을 찾고 갈망하는 것이죠. 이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자, 그렇게 보면 우리에게 닥쳐오는 어려움, 환난, 고난, 이것이 우리 안에 해가 되는 것만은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신앙적인 부분에서 보면 이것이 우리를 더 신앙을 견고케 하고 더 굳게 하는 그러한 좋은 재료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아, 고난 싫어요, 너무나 힘들어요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가 하면 또 다른 면에서는 하나님 나로 믿음 안에 굳게 세우기 위해서 이러한 어려움을 주셨군요 생각하고 더 힘써 말씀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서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 분명히 그냥 쉽게 자연스럽게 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과정 속에는 수없이 거센 바람을 맞아야 하고 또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힘쓰는 노력이 필요하죠. 가지가 찢기는 아픔도 겪지, 겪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위로자, 격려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단지 지금의 상황, 어려움만을 보는 게 아니고 눈을 들어서 저 영원한 소망, 장래의 소망을 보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이 위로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종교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어느 종교도 신이 위로자가 되었다, 그것은 신으로서의 권위, 위엄, 능력, 이것들을 상실한 것이나 마찬가지와 같다라고 여깁니다. 신은 위로자가 될 수 없습니다. 결정권자일지는 모르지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만이 경험하는 그 놀라운 위로요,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새 힘을 얻고 평안 가운데에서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시더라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오늘 또 잠을 깨우고 성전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당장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었어도 아니라 하나님, 이것이 우리 안에 전통이요 습관이요 신앙생활이 되게 하셔서 늘 나 중심의 삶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기 위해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시고, 혹 세찬 비바람으로 힘겨운 삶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 위로하시고 새 힘 주시어서 더 견고하게 믿음 위에 뿌리 내리고 그렇게 든든히 세워져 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어, 저도 이제 새벽에 잠깐 와서 어, 뉴스를 잠깐 봤는데 비상계엄령이 선포가 되었네요. 어, 나라가 어떻게 될 건지 지금 비상계엄령이, 그래서 국회를 뭐 군대가 감싸고 있고 군인들이 지금 출동한 상태, 갑작스러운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졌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터인데, 하나님, 이 나라가 바로 세워지게 해 주십시오. 어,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위정자들이 어떤 생각으로 이 나라를 세워가는지, 주어진 권력이 자신의 뭐 하고 싶은 것 하라고 주어진 것 아니고 국민들을 건강하게 안전하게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그 권리를 준, 준 것인데, 힘을 준 것인데, 그것들을 자신들의 죄를 가리기 위해서, 자신들의 하고 싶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 하는 이런 권력자가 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나라의 공의와 정의가 다시 회복되게 해 주십시오. 이 지금 혼란한 사태가 빨리 이 안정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힘들다 어렵다 이야기하는 이때에 다시금 좀 소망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런 것 같아요. 나라도 누구도 우리의 소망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인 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때에 나라를 위해서 더 힘써 기도하고 바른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때에 이 나라가 또 믿음의 우리 선배들이 이 나라를 세웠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오늘 우리가 이 나라를 바르게 세워가기 위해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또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지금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그냥 단순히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들었고 믿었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